장로회와 총회, 총신대의 신학적 기초 개혁신학, 복음주의가 아닌 개혁신학이 장로회와 총신대 설립 목적. 대한예수교장로회의 신학적 기초는 공식적으로 복음주의 신학이 아닌 개혁주의 신학입니다. 복음주의와 개혁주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떠나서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는 복음주의가 아닌 개혁주의 신학으로 그 정체성을 확립해왔고 이를 근간으로 계승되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는 당회, 노회, 총회가 있으며 이 모두를 아우르는 헌법이 있는데 이를 대한예수교장로회 헌법, 즉 장로회 헌법이라 합니다. 학교법인 대한예수교장로회 총신대학교 이사회 법인정관 제1조 목적은 본총회의 헌법에 입각하여 라는 규정은 잘못되었습니다. 개념의 오해입니다. 본총회의 헌법이 아니라 본장로회 헌법입니다. 당회, 지교회, 노회, 총회는 7위회로 대한예수교장로회에 소속되었으며 대한예수교장로회는 헌법이 있고 지교회, 당회는 교회 정관, 노회는 노회 규칙, 총회는 총회 규칙이 있습니다. 장로회 헌법은 장로회의 교리와 정치적인 관리 부분으로 구성하고 있으며 교리는 12신조와 대소요리문답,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있습니다. 본 장로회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표준 신앙문서로 채택하여 교리의 근간으로 삼고 있지만 불행하게도 현재 장로회 헌법에는 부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로회 헌법의 교리적인 부분의 서론에 대한예수교장로회를 설립한 모 교회의 교리적 표준으로 삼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성경 대소요리문답은 성경을 밝히 해석한 책으로 인정하여 이를 본 장로회 교리로 채택하였습니다. 이 교리는 본 장로회의 기초적인 교리가 되었습니다. 본 장로회 모든 구성원은 신조, 12신조가 있으며 교회의 신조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한 것으로 내가 믿으며 이를 또한 나의 개인의 신조로 공포하였습니다. 12개 신조를 분석하면 성경의 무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피조, 인간의 타락, 그리스도의 속죄, 성령의 역사, 예정론, 성례, 신자의 본분, 부활, 심판 등으로 엄격한 칼빈주의적 신앙을 내용으로 삼고 있습니다. 12신조는 장로회 공의회 신경위원인 레이놀즈 목사 작성하여 노회에 보고하여 임시 채택한 후 한석진 목사회 6명의 심사위원회 연구와 심사를 거쳐 1908년 제2회 독노회 때에 완전히 채택하였습니다.
동노회에서 채택한 12신조의 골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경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 유일하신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의 창조사역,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인간의 타락과 원죄, 그리스도의 속죄, 사도신경에 나타난 기독론, 성령과 구원의 적용, 하나님의 예정과 구원 성례론, 성도의 건전한 신앙생활의 의무, 성도의 부활과 최후의 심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김의환, 전집 3, 232에 233쪽입니다. 이러한 장로회 헌법에 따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는 총회 규칙을 통하여 총회 목적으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기초하여 개혁주의 신앙이라고 정확히 문헌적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본 장로회와 총회는 복음주의 신앙이 아닌 개혁주의 신앙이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혁주의 신앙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기초한다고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로회와 총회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기초한 개혁주의 신앙을 준수해야 합니다. 물론 목회자는 이러한 관점에서 대한예수교장로회에 소속한 교회에서 목회해야 합니다. 시대의 필요성에 의해 족보 없는 신학과 신앙인 복음주의라는 이름으로 무분별하게 본 장로회와 총회를 흔들면 안 됩니다. 그 어떤 명분으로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총회는 분명하게 문헌적으로 교리를 보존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성취케 함을 목적이라고 총회 규칙에서 그 목적으로 분명히 했습니다. 문헌적인 설립 목적에서 교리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기초한 개혁주의 신앙이라고 못을 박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리에 반한 복음주의자는 본 장로회와 총회의 구성원이 될 수 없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는 교회 지도자 양성을 위하여 재산을 출원하여 15인의 설립이사를 선정하여 학교법인 대한예수교장로회 총신대학교 이사회를 조직하여 주무관청의 설립인가를 받아 총신대학교를 설치 경영하고 있습니다. 학교법인 정관에 의해 법인과 총신대학교를 설립하고 운영합니다. 학교법인과 총신대학교는 법인 설립과 총신대학교 설립 목적에 충실해야 합니다. 이 목적에 반한 자는 법인과 총신대학교 교수가 될 수 없습니다. 총신대학교 법인 정관의 목적에 의하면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의 직할이라고 그 소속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리적 입장은 성경과 개혁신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혁신학에 근거하여 인류사회와 국가 및 교회 지도자를 양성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법인정관 제1조 목적에 규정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학교법인과 총신대학교의 설립을 위한 기초는 복음주의가 아닌 개혁신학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개혁신학은 성경에 기초한 것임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진 학교법인 대한예수교장로회 총신대학과 법인, 그 법인이 설립하여 운영한 총신대학교의 근간인 성경과 개혁신학을 버리는 행위는 설립 목적에 반합니다. 이런 자는 그 모든 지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는 법률주의에 의한 법인 정관에 따라 처결할 경우 그 적법성이 인정됐다. 법인의 설립 목적에 반한 족보 없는 복음주의 신학은 결국 대한예수교장로회와 총회 설립 목적에도 반합니다.